지난 십 개월 동안 모두 열심히 해주신 덕분으로 또 경기 회복의 불씨가 조금이나마 또 살아났고 새해에는 살림살이가 나아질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 사회에 뿌리 박혀 있던 비정상의 정상화를 위한 크고 작은 변화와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변화를 가져오는 데는 그만큼 고뇌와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굴복하거나 또 적당히 넘어가게 되면 결국 국민들에게 부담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새해에는 국정의 정책 목표와 지향점을 더욱 분명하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무슨 대책을 만들거나 또 지표가 올라가는 것을 목표로 할 것이 아니라 그 정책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국민의 삶의 질 향상, 또 사회의 변화, 그것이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책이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는지 끊임없이 점검하고 보완해 주기를 바랍니다. 항상 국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들으면서 정책의 성과가 국민의 피부에 와 닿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주 여야가 예산안을 처리하기로 합의한 날입니다. 여야 합의는 국민과의 약속이기도 한 만큼 오늘 예산안이 반드시 처리되기를 기대합니다. 또 세법 개정안과 기초연금 법안을 비롯한 예산 부수 법안도 꼭 함께 통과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예산안은 어렵게 살려낸 경제 회복의 불씨를 확산시켜서 본격적으로 국민들의 일자리와 소득을 늘리는 기폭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각종 민생 법안들도 올해를 넘기지 않고 통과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법안이 통과가 되어야 경제도 활성화될 수 있을 것이고 또 새로운 창조 경제도 추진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제때 통과가 안 되면 부동산 법안과 같이 시기를 놓치면 또 그 효과가 반감이 되거나 제대로 역할을 못하는 수도 있지 않습니까? 특히 창조 경제의 주무부처인 미래창조과학부 관련 법안들은 그 미래창조과학부 관련 법안들이 이백팔십삼 개가 되는데 그 올해 단 한 건만이 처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디 그 관련 법안들을 통과시켜 주셔서 새해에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국민의 삶을 보다 윤택하게 만들 수 있었으면 합니다. 각 수석들께서는 내년 회계 연도가 시작되면 각 부처에서 바로 집행이 될 수 있도록 기재부를 중심으로 해서 예산 배정 계획 등 그 집행 준비를 차질 없이 진행해 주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육십삼만 명의 그 재정 지원 일자리 사업, 중소기업 지원, 양육수당, 수당, 또 대학생 등록금을 비롯해서 중산층과 서민생활 안정 관련 사업은 단 하루도 지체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유난히 추운 올겨울에 저소득층의 난방비 보조라든가 또 혼자 사시는 독거노인 돌봄 사업, 돌봄 사업 등 우리 사회에 소외되고 있는 어려운 분들을 위한 사업도 바로 집행, 집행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준비를 해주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나라들이 일류 국가 또는 일 등 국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류와 일 등은 비슷해 보여도 엄연히 다르다고 봅니다. 일 등은 경쟁에서 남을 이겨서 순위에서 최고가 되는 것이지만 일류는 최고의 품격과 질을 갖추는 것입니다. 아무리 일 등을 한다고 해도 자신의 행동이 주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헤아리지 못하고 공동체의 보편적인 가치와 이익에 맞는 길을 가지 않는다면 결코 일류라는 평가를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 등보다 일류가 되는 것이 훨씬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공의 이익보다 나의 이익만을 관철하여 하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기본적인 질서를 제대로 지키지 않는다면 일류 국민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회가 이런 잘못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한다면 또 결코 일류 국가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국가 간에도 마찬가지로 국제사회의 보편적인 가치와 기준, 인류 사회의 양심에 맞지 않는 행동을 반복한다면 그 나라가 아무리 경제력이 크고 부강하다 하더라도 결코 일류 국가라는 평가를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새해에는 국내적으로 공동체의 가치와 이익을 훼손하는 집단 이기주의 행태가 자제되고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문화가 뿌리를 내려서 상생과 공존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과거사의 상처를 헤집어서 국가 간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국민 감정을 악화시는, 악화시키는 행동도 없었으면 합니다.
지난주에 최초로 여성 검사장과 여성 은행장이 탄생했습니다. 신임 법관의 팔십팔 퍼센트도 여성이라고 하니까 사회 곳곳에서 여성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어서 반가운 마음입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 차원을 넘어서 우리 여성들 앞에 놓인 유리 천장이 조금씩 무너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 사회가 갈 길이 먼 것도 사실입니다. 무엇보다 아이엠에프 총재까지 지적한 우리나라 여성의 낮은 경제활동 참가율은 시급히 개선해야 될 문제입니다. 특히 여성 대졸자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오이시디 평균인 팔십이 점 육 퍼센트보다 훨씬 낮은 육십이 점 오 퍼센트로 최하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세계경제포럼에서 매년 발, 발표하고 있는 성격차 지수도 백삼십육 개국 중에서 백십일 위로 매우 낮습니다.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 확대는 자아실현은 물론이고 고용률 칠십 퍼센트 달성을 위한 핵심 과제일 뿐만 아니라 국가 경쟁력 강화의 필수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여성의 사회 진출 확대는 전 부처가 한 마음이 돼서 협업을 할 때 국민들 피부에 와닿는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일 가정 양립 캠페인, 가족 친화기업 인증제 확대, 기업의 고용문화 개선, 보육과 교육 부담 경감, 경감 등이 효과적으로 결합이 돼서 현장에서 제대로 집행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새해에는 일 가정 양립의 기틀을 반드시 완성할 수 있도록 부처 간의 협업을 잘해주기를 바라고 또 여성의 경제활동 제고 활동을 꼼꼼하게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